천구백구십육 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우면 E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전 가우스 곡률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전 가우스 곡률을 구하기 전에 우리 먼저 개념을 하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곡면이 M이 있고 이 M이라는 곡면이 compact이고 방향이 있는 유향 곡면이라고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compact라는 뜻은 바로 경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오일러 지표를 이렇게 구할 때 공식이 바로 이, 일 마이너스 G 마이너스 B. 여기서 G는 바로 지누스, 구멍을 의미하는 거고, 구멍의 개수, 그리고 B는 경계를 의미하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준 게 바로 이 M에 대한 오일러 지수가 되는데, 우리는 지금 유향 곡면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임용 시험을 보면 다 모두 compact인 유향 곡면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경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compact인 유향 곡면의 일때는 우리가 오일러 계수를 바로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지누션, 지누스, 바로 이 구멍으로 계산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보는데 이제 가우스 곡률을 구해야 되죠. 자, 가우스 곡률은 또 하나, 우리가 compact이고 유향 곡면일 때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바로 이 전가우스 곡률은 옆에 뒤에 있는 기호들을 생각하겠습니다. 이 파이에다가 오일러 표수를 곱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우리가 계산을 할 때 가우스 보넬의 정리를 사용하면 전 가우스 곡률에다가 바로 측지 곡률, 측지 곡률의 합, 그리고 외곽합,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 이렇게 계산한 게 원래 이 파이 그리고 오일러, 죄송합니다. 이 파이하고 오일러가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가우스 보넬 정리인데, 만약에 유향 곡면인 compact라면 바로 측지 곡률이 영이 되고 외곽합이 영이 되어가지고 이 두 개가 없고 바로 이 전 가우스 곡률과 이 파이에다가 오일러 표수를 곱한 것이 같다라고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를 볼게요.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것은 지금 구에 대해서 묻고 있죠. 구면 이렇게 생겼겠죠. 자, 구에는 지금 구멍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습니다. 자, 구멍이 영 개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여기다 영을 대입해주면 바로 이에 일 마이너스 영이니까 이가 되겠다. 즉 오일러 표수는, 구에 대한 오일러 표수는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바로 사 파이가 되겠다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